마우스에 삼 일간 매일 육미지황탕과 녹용을 이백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씩 경구 투여한 결과 엘피에스를 주사한 마우스들의 단기간 및 장기간 기억력을 유의하게 기억력을 높여주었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미지황탕 가감방과 신경 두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러한 육미지황탕 가감방을 다른 방향으로 어떻게 볼 것인가 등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육미와 녹용을 합치게 되면 비브이투란 생지 미세 아교세포에서 지질 다당류 유도 염증성 사이토카인 인터류킨 원 베타의 엠알엔에이 수준을 억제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거죠. 그리고 엘피에스로 유도된 티엘알포의 세포 표면 수준을 유의하게 감소시킴으로써 신경염증을 완화했습니다. 그리고 국소접착 키나제, focal adhesion kinase는 종양세포의 증식, 생존 및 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focal adhesion kinase가 포도당, 지질 및 글루타민 처리를 가속화해서 빠른 종양 성장을 촉진을 하게 되는데, 육미지황탕과 녹용을 합친 것이 엘피에스에 의한 focal adhesion kinase에 의한 인산화 수준을 현저하게 하향 조절하는 것으로 나타나서 엘피에스로 유도된 인터류킨 원 베타 수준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즉 항염작용이 역시 있다는 것이죠. 자, focal adhesion kinase는 이러한 지질 대사, 그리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해, 그리고 종양 생성과도 관련이 되는데, 이 육미지황탕 가감방은 이 focal adhesion kinase에 의한 작용을 줄임으로써 엔에프카파비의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서 신경염을 깔아앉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습과 기억력에도, 신경보호만이 아니라 학습과 기억력에도 도움이 되는데, in vivo에서 육미지황탕과 녹용을 학습과 기억이 조절하는지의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마우스에 삼 일간 매일 육미지황탕과 녹용을 이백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씩 경구 투여한 결과 엘피에스를 주사한 마우스들의 단기간 및 장기간 기억력을 유의하게 기억력을 높여주었고, 해마와 대뇌피질의 미세 아교세포의 활성화를 유의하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신경의 염증을 깔아앉혔다는 것이죠. 이 두뇌에 대해서 육미지황탕 가감방이 보통 현대인들은 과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미세아교세포의 과활성화, 염증 반응으로 신경세포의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대부분 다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젊을 때는 빨리 회복이 되니까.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데 육미지황탕과 녹용의 합방이 도움을 줄 수 있으리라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즉 이 연구의 결과는 육미지황탕과 녹용이 알츠하이머병을 포함한 신경염증, 신경퇴행 관련 질환의 치료제로도 활용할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인데, 이를 통해서 뇌신경세포와 염증을 가라앉히고 학습 기억에 어느 정도 도움을 주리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녹각이 녹용 못지않게 주목을 받고 있죠. 녹각은 스트레스로 인해 피로해진 몸과 기운을 보하는 거니까 신경이 쇠약해진 사람이 복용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녹각의 구성 성분을 보면 녹각은 글루틴, 단백질, 당, 지질 혼합물인 글루틴, 콘드린, 척추, 잔유물, 인산칼슘, 콜라겐, 탄산칼슘, 프로테인, 마그네슘, 에스트론, 에스트라디올, 포화탄화수소, 헤타코잔, 팔미틴산, 스테아린산, 포화지방산 중에 하나죠. 아미노산, 라이신, 페닐, 알라닌, 아르기닌, 히스티딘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복합적인 골관절의 강화, 어떤 뇌 건강에 도움되는 물질인데요. 녹각은 사슴의 골지라가 일어나기 시작했거나 떨어져 나간 뿔을 말을 하는데, 맛이 짜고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어혈을 풀고 몸이 허약한 것을 낫게 하고 역시 뼈를 튼튼하게 하는 목적으로 예전부터 많이 활용이 되었습니다. 또 이 녹각을 교질화시킨 녹각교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약이 되는데, 특히 노약자의 기혈을 북돋우는 데도 좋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녹각 추출물을 녹용 추출물보다 나은 것으로 나타난 결과를 보인 바 있습니다. 그런데 원기 대보왕은 이러한 뇌기능 강화, 면역력 증진, 뼈 건강, 신체 기력 회복, 심혈관 질환 예방, 담즙 분비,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위장 기능 개선을 도움을 주는 녹각의 간신 및 음을 보하는 산약, 산수유, 버섯, 복령 등과 당귀, 작약, 실리마린 등의 간기능 개선 및 간혈을 보하는 작용이 더해진 보기 드문 효과를 볼 수 있는 시너지를 보이는 구성입니다. 원기대보왕에 함유된 십전, 육미, 녹각 콜라겐의 차전자 지골피가 간열을 시켜주고, 특히 지골피가 강장, 보혈, 강심, 백발 방지, 탈모 방지에 활용되는 생약으로서 신음을 보하면서 열을 꺼주는 아주 좋은 약이거든요. 간열도 시켜주고, 원기대보왕에는 이러한 차전자, 지골피, 육미지황탕의 보음, 보혈, 보정, 청열 작용에 보기보혈의 십전대보탕이 함유되어, 원기대보왕에는 간대사에 도움되는 밀크시슬, 항산화제, 비타민 B군, 녹각콜라겐, 아미노산, 면역에 도움되는 버섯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간의 해독작용도 도움을 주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보약으로, 피로회복제로, 코로나 등의 어떤 병후 예후를 좋게 하는데도 아주 많이 활용이 될 수 있고, 만성적인 피로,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인체 불균형이 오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다방면으로 보완을 해줄 수가 있는 게 바로 원기대보왕입니다.